네, 클럽 펠리 매니저입니다. 요번에는 이 차선 이탈 방지 보조와 그 다음에 차선 중앙 유지를 좀 설명을 드릴게요. 지금 보시면 녹색으로 핸들 모양이랑 그 다음에 차선을 벗어나지 않게 차가 이렇게 가운데 있는 그림이 녹색으로 떠 있어요. 저 줄이 있는 거는 차선 이탈 방지 보조예요. 저거는 일반적인 속도에서는 작동을 안 하고요. 시속 60km 이상에서만 작동을 하게 됩니다. 지금 보시면 속도를 줄이면, 예. 자, 제가 60 밑으로 내려볼게요. 꺼졌어요. 네, 지금 56km죠. 네, 꺼졌고 60km 이상으로 속도가 올라가면 차선을 이탈했을 때 핸들을 이렇게 꺾어주면서 이탈하지 않도록 예방해주는 기능이에요. 저 기능은 이 핸들에 달려있는 그 차선 중앙 유지하는 버튼, 핸들이 그려져 있는 버튼을 길게 누르면 지금 주황색으로 떴죠. 지금 저거는 차선 이탈 방지 보조가 작동을 안 하는 겁니다. 요게 이제 불편해서 안 하시는 분들도 가끔 계세요. 이제 요 핸들을 차가 마음대로 막 꺾으니까 그게 싫어서 저거를 일부러 끄고 다니시는 분들도 계세요. 하지만 안전을 위해서는 길게 눌러서 켜주시는 게 좋습니다. 지금은 속도가 40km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작동을 안 하고요. 네, 저속에서는 작동을 안 하고 시속 60km 이상에서만 작동을 한다는 거를 꼭 이건 알고 계셔야 돼요. 그래서 이게 작동이 왜 안 되냐 막 이러신 분들이 있어요. 근데 이거는 다시 말씀드리지만 시속 60km 이상에서만 작동을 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저 동그랗게 핸들 모양이 있는 거는 차선 중앙 유지예요. 그러니까 반자율 주행을 할 때 쓰는 건데, 저거는 핸들에 있는 핸들 버튼을 짧게 누르면 지금은 꺼진 거죠. 자, 다시 누르면 연두 녹색이 되면서 다시 활성화가 된 겁니다. 그러니까 차선의 가운데를 유지할 수 있게 유지해주는 기능이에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고속도로를 타거나 뭐 막히는 길을 가거나 이럴 때 사용할 수 있는 건데, 저거는 이제 요 위쪽에 있는 우리 룸미러 위쪽에 있는 카메라가 이 차선을 인식했을 때만 작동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계속 달리다 보면 꺼졌다가 켜졌다가 해요. 그러니까 차선을 정확하게 인식을 하면 작동을 하는 거고, 만약에 뭐 공사를 하거나 해서 차선이 지워진다거나 아니면 무슨 뭐 코너를 틀 때는 차선이 없잖아요. 그런 곳에서는 저게 기능이 꺼집니다. 그러니까 요거는 두 가지가 차이가 있어요. 차선을 이탈하지 않도록 하는 거는 차선 이탈 방지 보조, 그 다음에 저 핸들 모양은 차선 중앙 유지 보조예요. 그러니까 저거는 차선을 벗어난다고 다시 돌려주진 않아요. 중앙을 벗어나 버리면 제가 꺼질 거예요. 네.
그러니까 요 두 가지를 같이 켜놓고 사용하시는 게 가장 안전하긴 해요. 근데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핸들을 차가 아무래도 이건 이제 모터가 달려서 모터가 핸들을 조절을 합니다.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약간 이질감이 있어서 이제 그런 거를 싫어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럴 때는 뭐 이 기능을 끄고 운전하셔도 되고요. 네. 일반적으로 운전하실 때는 이렇게 켜고 운전하시는 게 좋습니다. 두 가지 설명드렸습니다. 차선 중앙유지와 차선 이탈 방지 보조. 요건 달라요. 네. 그리고 핵심은 차선 이탈 방지 보조는 60km 이상에서만 작동한다는 거. 네, 요것만 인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설명은 여기까지. 끝!